이번에는 협탁을 양쪽으로 배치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물건들이 있는데요. 그걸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협탁을 양쪽으로 배치했고요. 그리고 구조적으로는 양쪽으로 배치함으로써 안정감을 줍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빛을 차단해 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중지의 암막 커튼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침실의 전체적인 인테리어 조화를 위해서 이런 베이지색의 레이스 커튼도 준비해 봤고요. 암막 커튼과 레이스 커튼을 보통 사용할 때 암막 커튼은 앞으로 달고 레이스 커튼은 보통 뒤로 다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암막 커튼을 앞으로 달 경우에 그 전체적인 이미지가 그 색에 지배되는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저는 베이지색의 레이스 커튼을 앞으로 달고 암막 커튼을 뒤로 달므로써 집안 분위기를 내는 데는 레이스 커튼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침실에 아늑하면서도 따뜻한 이미지를 연출하기 위해 러그를 깔아보겠습니다. 마지막은 라벤더 오일인데요. 라벤더 오일 향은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면증, 두통, 신경 안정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저도 직접 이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걸 맡으면 깊은 숙면으로 빠지는 기분이 있습니다.